안녕하세요. 강사 마이클 반입니다. 해외 취업반은 총 십오 개월의 반입니다. 어, 저는 원래 영화 브이에프엑스 쪽에 있었습니다. 그 게임 그리고 광고 분야에 종사하고 있다가 건축 시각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나라는 미국, 중국, 일본, 남아공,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근무를 하였고, 어, 회사는 흔히 아시는 소니 픽처스, 피파, 빈얀 스튜디오스 등 근무하고 현재는 미믹 스튜디오를 뉴질랜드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검은 머리 외국인이지만 이 분야에 꽤 오래 몸을 담고 감독급으로 오랫동안 일을 해왔기에 어떤 분들이 해외 취업이 가능하고 불가능한지 많이 봐왔고 실제로 해외 취업을 가능하게끔 한 경험도 있습니다. 해외 취업반은 건축 씨지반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함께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건축 씨지반의 고급반은 하나의 프로젝트를 다루나 해외 취업반은 세 가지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합니다. 애니메이션 또한 세 가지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. 아, 한국 씨지 회사에서 원하는 포트폴리오와 해외 씨지 회사에서 원하는 포트폴리오는 매우 다릅니다. 그 나라의 사람들이랑만 경쟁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각각 다른 나라들 사람들이랑도 경쟁을 해야 하기에 포트폴리오와 실력은 누가 봐도 뭐라 할 수 없는 실력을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. 일단 신입으로 가셔도 연봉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호주가 잘하는 건축 씨지 회사가 몰려있기에 예로 들겠습니다. 신입 기준 초봉이 한국 돈 약 육천만 원에서 시작됩니다. 칼퇴는 당연한 겁니다. 연차가 될수록 실력이 더욱 늘수록 연봉은 많이 올라갑니다. 어, 저는 경력직으로 일을 했었지만 이천십사 년 기준 저도 받았던 연봉이 한국 돈 일억 이천입니다. 호주에서 근무하면서 건축 씨지 아티스트들의 평균 연봉이 한국 돈 기준 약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입니다. 이 정도면 시간 투자 그리고 가볼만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나라들마다 다르겠지만 한국보다는 이민이 매우 쉽습니다. 일을 할 수 있는 비자도 실력만 있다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씨지를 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잘하는 사람이 매우 적기에 비자를 주고 외국인을 많이 고용합니다. 어, 하고 싶은 일을 너무나 하고 싶게 만듭니다. 나의 미래만 보는 게 아닌 아주 편하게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면 moho 카페 이 영상 게시글에 연락처를 남겨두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